어? 그 다음에 뭐야? 어, 형들! 외면, 우루, 으루형, 모리카 갈대배는 만났네? 유다형, 파리 좀 불어줘. 나빨리 형, 이형 먹어. 뭐? 내 악사냐? 넌 배 터지기 털을 무고, 목, 먹고 빨리 먹어 그래 그래. 정말 무식하군. 아버지는 요셉만 사랑하셔. 다음 후계자는 세우실 건 아니겠지? 울먹. 이상하네. 어쩐지 형들이 날 왕따시키는 것 같아. 뭐야? 뭐해? 뭐 안 하고 있지? 안 하고 있네. 그 다음에 태양아. 형님들! 후, 제 어젯밤 꿈을 꾼 이야기를 해줘야겠다. 그러면 나랑 놀아줄 거야. 샥! 형님들! 저 녀석 또 온다. 귀찮은 놈. 야, 눈치 없어 정말. 어제, 어젯밤 꿈을 꿨는데 말이야. 우리들의 곡식들을 묶고 있었거든? 그런데 갑자기 내 단이 가운데 우뚝 섰지 뭐야? 너희들도 더 듣고 싶냐? 잠깐, 지금부터 재밌으니까. 어? 잠깐! 지금부터 재밌으니까. 그러니까 글쎄, 형이, 형들이 곡식을 어, 냈다 어, 쭉 굴러싸고 절을 하고 있는 거야. 와라라. 우리를 너같이 꼬마로 섬기는 거야?
이게 정말 보자 보자 하니 누굴지 어찌 어, 찢어진 본, 보자기로 아나? 벌써부터 우리를 지배, 우리를 지배할 꿈꾸는 거야? 형님들 왜 그래? 이번에는 꿈이 재밌다고 해줄 거야. 아침 할아버지 얘기도. 여러분, 내 얘기 좀 들어보세요. 또 시작했네. 빨리 일어나서 하러 가자. 저거. 아마마마. 꿈은 말이죠. 태양과 달과 이 열한 개의 별들이 저한테 꿈실을 절하는지 뭐예요? 신기하죠? 음. 정말 괘씸한 괴로운구나. 괘씸한구나. 너는 정말 형들을 어, 내, 내게 절하게 바라기도 하는 거야? 찌릭. 그, 아니, 그게 아니죠. 힝, 아빠한테 야단 맞았다. 요셉아, 내 아버지. 형들이 어디 있니? 어, 아니. 요셉아. 네. 음. 세계에서 양치고 있는 내, 내 형들 양떼 잘 어, 지고 보너라. 예.